안녕하세요 친구. 좋은 하루 되세요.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해적에 쫓기고 있다. 예멘 아덴항 남쪽 삼십칠 킬로미터 해상에서 다급한 구조 요청 신호가 포착됐습니다. 오늘로부터 구 년 전인 이천구 년 오월 사일 새벽 다섯 시 사십 분께 현지 시각 북한 화물선 다박솔호가 국제상선 공통망에 보낸 메시지였습니다. 서툰 영어와 북한 말투로 번갈아가며 보낸 에스오에스에 가장 먼저 반응한 건 우리 해군 청해부대의 문무대왕함이었습니다. 청해부대는 해적의 공격을 받을 뻔한 북한 화물선을 무사히 구조해냈습니다. 청해부대는 소말리아 해적이 북한 화물선인 다박솔호로부터 완전히 멀어질 때까지 링스 헬기를 띄워 위협 비행을 유지했습니다. 당시 청해부대 부대장이었던 장성우 대령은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북한 선박이라서 더욱 망설이지 않았다. 즉각 구조에 나섰다. 고 말했습니다. 일촉즉발의 상황에서도 한치의 주저함 없이 구조에 뛰어들게 한 건 다름 아닌 동포애였습니다. 이날 청해부대의 작전은 한반도 분단 이후 우리 군이 북한 선박을 구해낸 첫 사례로 기록돼 우리 국민에게도 깊은 감동을 안겼습니다. 가슴 뜨거웠던 현장은 그날 세 차례에 걸친 칠십 초 동안의 교신 기록에 그대로 남았습니다. 대령의 빠른 결단, 동포를 살렸다. 청해부대 일진인 문무대왕함은 이천구 년 삼월 중순부터 소말리아 해역에 파병됐습니다. 소말리아 해역에서 한국 선박을 안전하게 호송하는 게 임무입니다. 사건이 일어난 이천구 년 오월 사일은 청해부대 문무대왕함이 진해항에서 출항한 지 오십삼 일째, 소말리아 해역에서 작전을 시작한 지 십팔 일째 되던 날이었습니다. 새벽 다섯 시 사십 분께 현지 시각 국제상선 공통망을 통해 울려 퍼진 북한 선박의 구조 요청 신호는 근방 해역을 항해하는 모든 선박이 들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청해부대가 가장 먼저 구조 신호에 반응을 보인 건 이 신호의 송신자가 북한 상선임을 직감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청해부대는 북한말 특유의 억양을 단번에 알아차렸다고 합니다. 문무대왕함은 북한 화물선 다박솔호에서 구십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었습니다. 북한 상선을 맹렬히 뒤쫓고 있을 해적선을 고려하면 망설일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청해부대는 연합해군 사령부에 출동을 통보하고 동시에 링스 헬기를 현장으로 급파했습니다. 구조 요청 십 분 남짓만인 열한 시 오십 분 긴급 출격이 이뤄졌습니다. 링스 헬기가 구십육 킬로미터를 비행해 현장에 도착한 시간은 낮 열두 시 이십 분께였습니다. 이때 소말리아 해적선은 이미 북한 다박솔호의 삼 킬로미터 인근까지 접근하고 있었습니다.
해적선에는 북한 화물선에 올라타기 위한 사다리와 소형보트 등이 준비돼 있었습니다. 링스 헬기의 출동이 지연됐다면 북한 선원들이 납치될 수도 있었던 일촉즉발의 상황이었습니다. 링스 헬기는 해적선의 접근을 차단하기 위해 곧바로 위협 비행을 시작했습니다. 아울러 헬기에 탑승한 저격수들은 견고사격 태세를 취했습니다. 이를 확인한 소말리아 해적선은 방향을 틀어 십여 분 만에 현장에서 달아났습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해군, 귀선의 안전을 보호하겠습니다. 해적선이 달아나는 것을 확인한 뒤에도 링스 헬기는 북한 화물선의 주변을 감시하는 작전 비행을 약 두 시간가량 펼쳤습니다. 해적선이 안전거리 이상으로 멀어질 때까지 북한 화물선 선원들이 안심할 수 있게 배려한 것이었습니다. 해적선 퇴치 이후 일 분 사십오 초 동안 이어진 남북 교신 내용을 보면 당시 상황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청해부대, 여기는 대한민국 해군입니다. 귀선에서 안심이 되시면 희망하는 침로로 항해해도 되겠습니다. 당시 다박소로는 해적선의 추적을 따돌리기 위해 국제권고통항로를 벗어나 있었습니다. 다시 국제권고통항로로 복귀하는 항로를 안내하는 교신입니다. 청해부대에 계속 교신을 유지해달라는 다박소로의 요청입니다. 청해부대, 귀선에서 안전할 때까지 채널 십일 번으로 대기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대한민국 해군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국제상선 공통망의 십일 번 채널을 유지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다박솔, 네, 감사합니다. 청해부대, 백이십 도로 아이알티씨, 국제권고통항로로 진입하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해군에서 귀선의 안전을 확인하겠습니다. 다박솔, 네, 알겠습니다. 몇 마일 더 항해하면 되겠습니까? 청해부대, 네, 한 시간 더 항해하면 되겠습니다. 다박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더 보호하겠습니까? 청해부대, 네, 여기는 대한민국 해군입니다. 귀선의 안전을 보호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박솔, 감사합니다. 좀 잘 지켜주십시오. 북한 화물선인 다박소로 선원들은 우리 청해부대와의 세 차례 교신에서 모두 네 차례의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다박소로는 해적선에 쫓겨 국제권고통항로에서 벗어난 상태였습니다. 청해부대는 다박소로가 다시 안전한 항로로 복귀할 수 있도록 안내했습니다. 아울러 선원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교신을 유지하면서 끝까지 그들의 안전을 지켰습니다. 모든 상황은 오십 분 만에 종료됐고 링스 헬기는 낮 한 시 삼십 분 문무대왕함으로 복귀했습니다.
해적 잡는 청해부대. 이천구 년 삼월 중순 처음 문무대왕함의 소말리아 급파 결정이 났을 무렵에는 전문가들의 부정적 시선이 많았습니다. 이역만리 소말리아 해역에서 단 한 척의 함정으로 우리 선박을 안전하게 호송한다는 게 무모해 보였기 때문이었습니다. 게다가 악나라기로 유명한 소말리아 해적을 상대해야 하는 일은 누가 봐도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작전 첫날부터 청해부대는 보란듯이 덴마크 상선을 해적으로부터 구해내 우리 국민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 뒤 북한 화물선까지 구조하면서 자부심과 동시에 감동도 안겼습니다. 실제 당시 청해부대 부대장이었던 장성우 대령은 북한 선원들의 우리말로 고맙다는 말을 듣고 국민들이 느꼈을 뿌듯함을 느꼈다 고 말했습니다. 청해부대 일진 문무대왕함은 이천구 년 육 개월의 파병기간 동안 모두 일곱 차례 해적선을 물리치고 민간 상선을 구조해냈습니다. 청해부대는 올해 사월 삼십일에도 가나 해협에서 한 달 넘게 피랍된 한국 선원 세 명 전원을 구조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에도 이역만리 소말리아 아덴만 해역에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국 해군 전투력이 압도적으로 강력한 이유. 해전 능력은 한국 해군의 가장 덩치가 크고 최신 시스템의 가격과 유지비도 연간 조단위로 나가는 함정들로만 구성되기 때문에 경제강국의 크루즈 이지스함이라서 가히 그 능력은 해군력 강국이라는 일본은 물론 러시아와 중국 등 주변 강국의 주력 함대에게 꿀리지 않는 수준이고 총 배수량으로도 거의 비슷한 수준일 겁니다. 특히 한국 해군의 꿈은 각종 상륙 장비를 탑재한 제오 성분전단 소속 독도함 등 강습상륙함을 호위하고 연계 작전에서 소규모 항공전단처럼 운용해 대륙까지 넘어가 쓸어버릴 계획을 구성하고 있고, 세종대왕급만 봐도 러시아의 괴물 같은 키로프급 원자력 순양전함과 줌왈트급 스텔스 구축함만 제외한다면 거의 세계 최대급의 단일 이지스함이라 볼 수 있습니다. 제칠 기동전단의 해전 능력. 특히 세종대왕급은 만재 배수량만 일만 톤이 넘어가면서 수직 발사관만 백이십팔 셀이나 무장의 이 안에 탑재한 각종 대함 및 전술함대지 순항미사일로 이미 오백 킬로미터 가량 밖에서도 적 해안과 본토를 초토화시켜줄 수 있으며, 이선급인 충무공 이순신급마저 삼에서 육 번함이 케이브이엘에스 탑재로 세종대왕급의 저화력을 어느 정도 이어주기 때문에 중국이 현무 마이너스 삼에 그렇게 민감한 반응을 보이며 평화란 단어로 반협박을 앞세웠던 것을 생각해보면 바다를 통해 움직이는 현무 마이너스 삼를 통합 백여 발 넘도록 가지고 다닌다면 그 전략성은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특히나 북한의 경우 현역 함종 중 최대급이 천구백칠십 년대 구소련의 콜라급을 바탕으로 건조되어 사거리 백 킬로미터짜리 케이에이치 삼십오 대함미사일이 꼴랑 두 발밖에 없으신 만재 천팔백 톤짜리 낮은급 호위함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마저 겨우 두 척밖에 없고 안 그래도 노후화되었다고 말이 많다가 결국 격침을 당했던 천안함이 속해 있던 포항급과 거의 동일한 클래스의 크기를 가진 배이고, 북한은 저런 최대급도 두 척밖에 없고 서해랑 동해에 한 척씩 기함으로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제칠 기동전단이 상대하기에는 참 레벨이 안 맞는 수준입니다. 아시다시피 삼 번이 서해 교전마저 북한은 한국 해군 최말단 참수리급 고속정에게 수척 이상 격침 및 대파당했던 세계 최악의 연안해군 양상을 가진 국가입니다. 제칠 기동전단의 반공 및 대잠 능력. 또한 제칠 기동전단 예하 함정들의 경우 모두 본격적인 중거리급 대공미사일 운용이 가능하고 특히 이지스 시스템은 애초 소련의 대함전술에 대비해 제작해놓은 물건이기 때문에 반공능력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여기에 탑재된 에스엠 이엠알 블락 아이아이아이에이 미사일은 사전거리만 백육십칠 킬로미터에 상승고도만 이십오 킬로미터라서 사실상 현재의 모든 전투항공기를 이론상 격추시킬 수 있고, 세종대왕급은 중거리 탄도미사일인 삼천 킬로미터급의 아이알비엠 격추가 가능하다고 알려진 에스엠 식스, 개 아님을 도입할 예정이며 얘는 사전거리만 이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의 고도도 삼십 킬로미터 이상 증가해 성능이 상당합니다. 역시나 대잠 능력도 함 크기와 작전 능력이 방대해진 만큼 제일, 이, 삼 함대와는 비교할 수 없는데 그나마 동해 쪽 일 함대가 대잠 능력이 함대 중 가장 뛰어나다고는 해도 기본적으로 모든 함정이 대잠 헬기와 대잠 소나와 이 킬로미터 길이의 예인 소나 등을 탑재한 제칠 기동전단과는 비교하기 어렵고 이들 함정의 대잠 체계도 매우 뛰어납니다. 전시에 북한 및 중국 잠수함을 탐지하는 게 우선적으로 해군 피 삼 등 대잠 초계 항공 자산과 잠수함사령부 그리고 제칠 기동전단의 삼축 협동적으로 이뤄지기 때문입니다. 미국 해군이 중국이 자국 영해처럼 신경을 쓰는 대만 해협을 보란 듯 또다시 항해했다. 아프가니스탄의 혼란스러운 미군 철수를 지적하며 미국이 대만 역시 버릴 것이라고 중국 측이 악설을 퍼붓자 변함없는 동맹관계를 과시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된다. 이십칠일 현지 시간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미 해군 소속 알레이버크급 유도미사일 구축함인 키드 호와 해안경비대 소속 군함용 소정 먼로 호가 전날 대만 해협을 통과했다. 미 해군은 성명에서 이들 군함이 국제법에 따라 국제수역을 지나갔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대만 해협의 합법적인 항해는 자유롭고 개방적인 인도 태평양을 향한 미국의 확고한 약속을 보여주는 것이라며 미군은 국제법이 허용하는 어느 곳이든 항공항해한다 고 설명했다. 미군은 거의 매달 대만 해협을 지나면서 중국 측의 반발을 불러왔다. 중국은 미군의 대만 해협 통과를 도발적인 행위라고 비판하면서 인민해방군을 조직해 미군을 뒤쫓으면서 지켜보도록 했다고 밝혔다. 중국 국방부 대변인은 미국은 자주 비슷한 도발적 행위를 하고 있는데 이는 미국이 대만 해협 평화와 안정의 최대 파괴자이자 가장 큰 안보 리스크를 초래한다는 것을 보여준다 고 지적했다. 그러면서 이에 단호히 반대하며 강력히 규탄한다 고 강조했다. 대변인은 대만은 중국과 분리할 수 없으며 대만 문제는 중국 내정인 만큼 외부 개입을 용납하지 않는다 면서 미국이 이 같은 상황을 인지해 도발을 멈추고 하나의 중국 원칙과 이를 존중하는 내용을 담은 미중 삼 대 공동 코미니케를 준수하기를 바란다 고 덧붙였다. 다른 대다수 나라와 마찬가지로 미국 역시 대만과 정식 외교관계를 구축하고 있지는 않다. 그러나 미국은 국제사회에서 대만의 가장 중요한 후원자이자 가장 많은 무기를 판매하는 국가이기도 하다. 이번 미군의 대만 해협 통과는 미군 철수와 맞물려 아프가니스탄이 이슬람 무장조직 탈레반에 함락되면서 국제사회에서 미국에 대한 신뢰성에 의문이 제기되는 가운데 나왔다. 특히 중국은 미군의 아프간 철수 이후 대만 역시 아프간처럼 미국으로부터 버려질 것이라며 연일 목소리를 높였다. 중국 관영 매체 환구시보는 지난 십구일 왜 미국은 결국 대만을 버릴 것인가? 라는 제목의 사설에서 미국이 대만을 포기하는 것은 시간과 상황의 문제일 뿐이라고 강조했다. 환구시보는 차이잉원, 최영문 대만 총통이 아프간 함락 이후 대만이 더 강해져야 한다며 자립을 강조했다고 전하면서 대만이 남의 보호에 의존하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마음에서 나온 말이 아니다. 고 비아냥거렸다. 이어 대만도 아프간과 다를 것이 없다. 면서 미국이 대만 정권을 유지하는 비용이 이익보다 많으면 미국은 대만을 버릴 것이라고 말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그러나 인도 태평양 지역에 대한 미국의 개입을 아프간 상황과 비교하는 것을 일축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십구일 에이비씨 방송 인터뷰에서 한국, 일본, 대만, 나토, 나토 북대서양조약기구 구성원 등 동맹이 침략당하면 미국은 대응할 것이라고 말했다. 이들 동맹은 아프간과는 상황이 다르다는 점을 강조하며 이들이 공격당하면 미국이 대응할 것이라고 밝힌 것이다. 이번 주 카멀라 해리스 미국 부통령의 싱가포르와 베트남 순방 역시 이 지역에 대한 미국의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로이터 통신은 분석했다.